자, 태양광 180, 180이라는, 그런, 이거는 그겠지?
태양광 센스등.
센스?
예.
음.
180와트가 나온다는 거 아닙니까?
180와트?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충전지. 음, 정확하게 그건 잘 모르겠는데, 아, 나 참, 제품 한번 꺼내볼래? 이렇게 사용하는지.
음, 내용물 확인할게요.
음,
일단 브라켓 카브럭이 들었고 설명서 들었고 본제품 들었어요.
설명서. 음,
네, 제품을 보면은 자,
음, 좀, 어, 이게 울주군에서 보면 요 한, 요 반만한 게, 반만한 게 이제 그, 그, 이게 뭐지? 음, 무슨 사업해 가지고 마을마다 이제 그 노, 이제 그 어르신들 그 저기 불, 저녁에 불 밝혀준다고 이렇게 많이 쓰거든. 근데 이게 좀 그 배로 크네, 사이즈가.
예.
몇 센치 되냐, 이게? 보자.
센치는 한 30cm.
30cm?
예.
30cm 되나?
30.
음, 좀 크네.
예.
자, 그리고,
자, 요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요거는 말 그대로 이쪽에 이제 태양열, 열판 태양열 받아서 안에 건전지 충전되는 거고요.
음, 태양열. 음,
그리고 태양열판 또 되고 이제 주간 야간, 야간에 조명만 나오도록 요 자체가 이제 그리고 뒤쪽에 보면은 스위치가 있어요.
음, 음,
스위치는 1단계, 2단계, 3단계.
음. 오케이.
자, 이제 테스트를 해볼게요. 일단은 조명을 가리고
테스트 하려면 조명 가려야겠죠?
예, 1단계.
네. 1단계.
1단계는 말 그대로 센스등이에요.
음,
불이 이제 센스 작동하면 불이 오는 거고 센스가 이제 감지가 안 되면은 불이 가는 거고 지금은 요 앞에 서 있기 때문에 지금 불이 계속 와 있는데 이제 이렇게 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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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오케이.
이제 감지를 하면은 불이 완전히 오는 거고 자 2단계 2단계는 이제 말 그대로 불이 좀 약하게 되면서 어 어두워지면은 계속 점등되는 거고요.
음, 자, 2단계. 음.
센스는 동작 안 해요.
센서 동작 안 한다고?
예, 2단계는 이제 불을 그냥 예, 전광등식으로 이제 계속 비춰주려고 할 때 낮에는 꺼지고 예, 밤에만
아, 이대로 그시 온다는 얘기네? 낮에도? 어, 낮에까지고. 음, 오케이.
그 증부식으로 저
예.
음, 음,
계속 나오는 게 센서 감지 안 되고.
그리고 3단계 3단계는 이제 어두워지면 지금 센스 작동하고 조금 있다가 불이 이제 전멸되면서 한 라인만 불이 오게 돼요.
음, 음. 보자. 있어 보지.
음, 시간은 한 지금 한 20초, 20초, 30초?
시간은 20초에서 30초 정도. 예. 그렇게 조명을 비추고 감지가 없으면은 이제 미등으로 돌아가는 거죠.
음, 음.
지금 이게 미등으로 돌아가지 않는 이유는 이제 앞에 사람이 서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 내가 앞에 서 있어 그런 거야?
그렇죠.
음, 가만히 서 있는데 숨, 숨은, 아, 숨을 쉬고 있대.
예.
음,
조금이라도 움직임이 감지되면은 불은 계속 와요.
음, 음. 그러면은 도의로 1단계가 나을 수도 있겠다, 그죠?
1단계는 어, 아예 꺼져버리는 거지. 그 자리에 아무것도 없다는 식으로.
그렇지, 센서만 작동되면은 되고 하는 거고.
예.
미등 하는 거는 약간 집에 은은하게 뭐 한다든지 뭐 그럴 때는 이제 3단계 이렇게 해 놓으면 될 것 같고, 그죠?
그렇죠.
음, 오케이. 요 제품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